안녕하세요, 일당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 삼일입니다. 예, 새해가 또 밝았죠. 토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오 분 좀 지났습니다. 아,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어, 그동안 일이 없어가지고 계속 쉬었어요. 저는 새해 들어서 일이 뚝 떨어졌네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이제 기존에 왔던 현장인데 뭐 간단한 뭐 하스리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 들렸어요. 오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일이. 그래서 요거만 하고, 오늘 저도 이제 요즘 뭐 망년회다 신년회다 계속 좀 바빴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간단하게 하고 또 이제 또 신년회 하러 주말이고 하니까는 또 이제 또 술 한잔 또 먹으러 가야 됩니다. 돈은 못 벌고 계속 돈만 쓰고 있네요. 아, 여기 현장은 그 전에 우리가 이제 타일로 붙이고 여기는 이제 페데스타일로 바닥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직 마무리는 안 됐어요. 아, 이 페데스타일은 저희가 하는 게 아니고 다른 팀이 와서 이제 페데스타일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날씨가 추워서 예, 작업이 안 되나 보네요. 사람이 안 나왔어요. 저런 식으로 이제 페데로 시공해 가지고 뭐 삼월에 놓는 게 아니고 다 페데 스타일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제가 할 일은 아직 여기 담당자가 안 나와 가지고 실실 돌아다니고 있어요. 어, 저희가 한 데는 요 벽체, 요 건물 벽체하고 요 하단 같은 거 요거만 이제 작업을 하고, 여기 바닥 페데스타일은 다른 팀이 했는데 아직 마감이 안 됐네요. 일단은 여기 담당자 만나서 작업 설명 듣고 바로 일 준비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어, 이쁘게 잘 나왔는데.
어, 원 플러스 원이라고 많이
오늘도 어김없이 또 한잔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겨울에는 방어 먹어줘야죠. 예, 일방입니다. 일산방어. 일본산 방어인데 몇 킬로짜리예요?
어? 오 점 오.
오 점 오 킬로짜리.
응,
아, 기름 봐라.
기름 봐라, 씨발.
역시 일방이야.
이게, 이게 등 쪽이 이래, 이래 돼 있잖아, 그지?
응. 아, 크겠네.
어, 이게 등 쪽.
역시 국산 방어는 커야 맛있는데 일방은 조금 해도 기름이 막 줄줄 흐릅니다.
이게 배 쪽.
뭐 살이 그냥 뽀얀하네요. 음. 아, 기름 좋다. 하얗다, 저거. 오, 때깔 좋다. 기름 바뀌었다.
방어는 좀 두툼하게 쓸더라고. 그지?
근데 이거는 너무 기름져갖고 두툼하게 썼다. <laughs> 오, 씨발, 이러, 이러 그런데 이거 두툼하게 썼다 먹겠어 이거?
와, 기름 봐라. 그러니까. 아, 겨울엔 방어 먹어줘. 저 기름이 그냥 쓸자마자 막 쭉쭉 올라오네. 기름, 기름기가. 어우, 이게 기름기 봐, 이거.
어, 이게 낫.
아, 기름기 봐라, 기름기.
야, 저거 무슨 한번 따볼까? 우리 저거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더덕?
어.
맞아, 더덕 좀 먹어야 되죠.
먹어도 된 것 같은데?
더덕 좀 먹어야 돼.
너무 오래되면 이상해, 그지?
그래, 썩어, 썩어.
내가 보기엔 괜찮아.
와, 씨.
등살이야, 형?
아니, 계속, 이게 등살이야, 지금.
어, 뱃살 많이야, 지금?
응.
아, 뭐 그냥 허연해, 허해. 아니, 기름기, 기름기. 아, 기름기가 근제 촬영 많이 하던데, 이렇게.
응?
근제 촬영해. 와, 죽입니다. 뭐, 철분이 섞여 있는 데가 없어. 전부 다 하얘. 어.
피를 잘 빼놨네.
응, 이 집 피를 잘 빼, 보면.
아, 오늘은 더덕주로 삼백 년 묵은 더덕주인데, 아, 삼백 년 아니에요.
어, 좋네.
일 년 된 겁니다. 일 년. 음. 딱 지금 새로 땄어요. 어우, 냄새.
이, 이 방은 오 킬로그램만 돼도, 그지?
어우, 냄새.
편해.
더덕이 굵은 걸로 시골에서 가져와가지고 이제 담아놓은 거예요.
이 씨야, 오늘도 비싸더라고.
키로당 지금 한 삼, 사만 원 하는 거 같아.
그래서 주전자에다가 더덕주를 받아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 다 썰었네요. 방어, 일삼 방어. 음. 어, 기름지다 이거.
잠깐만, 잠깐만.
한 목이 다 쓰리보다 먹어도 쓰는 게 낫겠지.
그냥 먹, 먹고, 먹고, 먹고 쏘는 게 낫지. 너무 많, 많아도, 푸짐해도, 너무 푸짐해도 질릴 수 있어요.
어? 너무 확 깔아놔보면은
음.
질려.
되게.
자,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이거 오늘 소주도 사왔는데 더덕주 때문에 오늘 맛 가겠는데, 방어는 묵은지죠.
난 뭐, 대충 빨았으면 됐을 거야. 그죠?
일방이 키로에 삼만 삼천 원에, 삼만 삼천 원에 가져왔다고 하네요. 그때 먹었을 때는 이만 사천 원이었는데 조금 올랐어요. 어.
조금만 많이 올랐지, 씨발.
어.
만 원이 더 올랐는데, 뭐.
아, 많이, 많이 올랐네.
오십 퍼센트 배라고, 오십 퍼센트 배야.
연말이라 그런지 지금 방어값이 천장부지입니다. 진짜 많이 오르고 있어요. 그래도 먹어야 돼요, 겨울에는.
성게알.
비싸.
여기 사는 비싸더라고.
오.
캐나다산.
와, 씨.
야, 야, 성게알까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이, 이 새끼는 이,
오. 오늘의 안주는 요 방어에 성게알을 싸, 싸서 먹을 거예요. 아, 조금 고급지네. 좀 입맛에 맞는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면. 자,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자, 형, 한 잔 받으세요.
냄새 좋더나 냄새.
더덕주. 삼백 년 묵은 더덕주. 자, 치, 친구도.
어우, 제대로 담겨졌는데? 이게 일월 달에 담았으니까 올 구정에 담았잖아 내가.
거의 일 년 됐네요, 이건. 음.
자, 이렇게 해서 방어에다가,
간장 간장 찍어 놓고 기다려봐라.
방어에다가 한 잔 먹겠습니다. 오늘, 오늘도 잘 먹을게요. 어우, 죽이는데 일단 고급져.
오씨. 오. <laughs> 오, 이거 완전 진수성찬인데 이거. 이따가 이래가 또 배고프면은 배고프면
어, 간장도 좋네.
가면서 앞접시를 하나씩 갖고 올까?
그럴까?
응, 자.
아니,
감태 뭐 이렇게 싸서 먹까요, 형님? 감태 반 자를까요, 형님? 너무 크지 않나, 감태?
어? 반 잘라도 되고.
어, 반 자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뭐야? 세팅 완료됐습니다.
레몬은 형님, 그 레몬.
아, 내 먹은 뭐 하다가 정 안 되면 안 했겠는데 내 머리 필요 없을 것 같아.
이따가? 그러게.
왜 사오라 그러면 비싼데.
어?
비싼, 비싼 거 왜 사오라 그랬어, 그러면.
아무튼. 자,
자, 한잔 하자고.
안녕하세요, 형님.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너 집에 놀지 않았냐?
와,
어우, 씨, 어우, 독한데, 이거?
아, 독하진 않은데 향이 제대로 좋은데.
하, 뱃살 한번 먹어볼까?
뱃살, 뱃살부터 먹어야지.
그 뱃살이야? 이거 뱃살 아니야?
응, 뱃살.
음, 한번 처음에는 간장만 딱 찍었고 와사비를 먼저 딱 찍고, 음, 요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처음엔.
기름기 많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일방이야.
음, 음, 어우, 어우, 역시 일방이네.
역시 일방이야, 그지?
맞아.
응.
자, 이렇게 성게하고 우니를.
운이다.
음,
야, 특이한 맛 난다.
어?
특이한 맛 난다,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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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진짜 오마카세에 딱 그 맛이야. 음. 오마카세 가면 딱 이래주나 감태.
어, 맛있다.
그지?
음.
다르지? 니한테 좀 사치인데?
아, 나 원래 이렇게 먹고 왔, 먹고 댕겼어.
노가다야. 응?
나 원래 이렇게 먹고 댕겼다고.
옛날 맨날 그거 뭐야 그거 망둥이나 먹던 애가 이러면은 아, 사치인데.
아유.
명란젓.
백명란젓, 예? 김, 예? 맞잖아요. 예? 그리고 이게 뭐, 뭐 생선 망둥어, 그지?
음, 잃어버린 입맛이 또 찾아지네.
지랄이야.
<laughs>
어떤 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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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한마디 없이 없어 못 먹고 앉았어 요새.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확실히 배웠어.
응.
이번에 등살입니다.
아, 묵은지 좋더라고요.
묵은지에다 싸 먹으니까 확실히 개운함이 있어요. 이 방어가 너무 느끼해가지고 묵은지에다 싸 먹어야 돼요. 더덕주가 너무 독해가지고 소주 좀 탔어요. <laughs>
어, 이건 삼치에 싸 먹어도 괜찮겠는데? 맛있겠는데? 응?
아우, 아우.
삼치에다 싸 먹어도 맛있겠다.
김에다가 방어회를 얹고 묵은지, 묵은지 한 점을 딱 놓고 무순을 올립니다. 무순, 무순. 그리고 우니, 성게알이죠. 이렇게 딱 놓고 제일 중요한 거 와사, 와사비를 한 점 딱 놓고 이렇게 우니, 우니 이렇게 와사비를 듬뿍, 자, 이렇게 싸서 한 쌈 먹으면,
아까 곤이라며. 곤이라며 아까. 곤이면 왜 운이야 또 갑자기 곤이라며.
고리 타짜고.
이렇게 먹으면 아, 기가 막혀요. 이런 조합으로. 음, 음, 아우, Good.
그냥 먹어도 맛있다.
묵은지에다가 김을 싸고 그 다음에 무순에다가 와사비를 넣고 우니까지 딱 놨어요. 성게알까지. 이렇게 해서 한 쌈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응. 아,
그래서
음, 아,
안 느껴야지.
음, 어, 개운한데?
싹 잡아주네.
음, 아, good, good, good.
방어는 묵은지 있어야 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음.
삼치 먹을 때도 묵은지로 이렇게 싸 먹잖아. 간장.